들릴 수가 있지. 유튜브예요?
그죠?
네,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니? 오랜만에 나왔던 기억이 아,
대표님 트레이닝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따 엄마.
네.
네.
지훈아.
예, 잠시만요.
만나게 돼서 정말
또 우리 또 이렇게 같이 하는 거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자.
유니폼이랑 그런 거 언제 오나요? 감사합니다. 사실 좀 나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트레이드가 돼서 걱정도 되고 설레이는 것도 있는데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가 굉장히 잘하고 있고 선수들이 이제 동창들과 후배들이 너무나 조화롭게 잘한다고 생각이 드는 팀에 와서 너무나 기쁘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실력 보여서 도움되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저도 정말 최선 다할 테니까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뭐 어저께까지도 우리가 적이었지만 희로애락을 같이 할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빨리 이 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기존 선수들 좀 잘 케어를 해주고, 그리고 또 주장이 앞으로 또 빨리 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빨리 선수들이랑 잘 이 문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줘야 돼요. 앞으로 또 새로운 또 변화가 생기는 거니까 우리가 또 요즘에 조금 이제 분위기가 좀 침체된 분위기는 맞아요. 우리가 잘하고 있다고 봐요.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상위권에서 우리가 잘 지금 팀이 운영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힘을 내가지고 재밌게 이렇게 앞으로 또 남은 게임 또 즐겁게 지내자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옆으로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요, 올해 좀 제가 성적이 좋지 않았고
더그아웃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더그아웃이요?
네. 저희 병호 형 낯을 많이 가려요. 질문 많이 준비해서 잘 유도해 주세요.
제가 KT에서 앞선 2년 전에 좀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영입을 해준 고마운 구단이고, 올 시즌에 들어서 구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많은 대화를 했었어요, 그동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은퇴를 할 마음이었는데 구단에서는 은퇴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다른 팀과 또는 다른 방향들을 좀 더 알아보는 게 어떨까 해서 좀 제가 이번에 트레이드가 되었고요. 그동안 KT 위즈 팬분들도 저에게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고 응원을 해주셨는데 제 선수 생활 마지막을 끝까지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나 죄송스러운 마음이고, 또 KT 구단 관계자 분들과 감독님, 코칭 스태프 마지막에까지도 힘들어하는 저를 붙잡아 주시면서 야구 선수 생활의 마지막을 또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삼성 라이온즈 팀에는 처음 삼성 라이온즈 더그아웃도 와보고 라커룸도 와보고 이제 앞으로 대구 생활도 적응을 해야 되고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을 이제 만나서 제가 좋은 활약을 해야 되는데 설레임도 있고 걱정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팀에 온 만큼 저도 새로운 마음으로 잘 준비해서 지금 팀 성적이 좋은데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도 많이 즐거웠으면 좋겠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했죠. 근데 제 오재일 선수와는 저랑 어렸을 때부터 워낙 친하게 잘 지냈던 선수라서 정말 서로의 운명이 진짜 어떻게 <laughs> 이렇게 될 줄 몰랐지만 오재일 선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에게 정말 남은 야구 기간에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래도 몇몇 이제 친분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김재현 선수도 저에게 많은 도움을 줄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친분 있는 선수들을 믿고 좀 저도 빨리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 시즌만 봐도 어린 선수들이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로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원정팀 입장으로 와서도 야구 팬분들이 그 전부터 항상 대구 팬분들은 삼성 라이온즈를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것도 알고 있었고, 네, 굉장히 좋은 팀이고 고참과 어린 선수들의 조화가 좋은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남은 시즌 빠르게 적응하고 저도 좋은 성적 내서 네, 삼성 라이온즈가 더 좋은 순위로 올라갈 수 있고 코리안 시리즈를 진출하고 챔피언이 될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높이 터서 높이 뜬 타구가 나왔는데 비거리가 상당했었죠.
예. 오! 이번에는 왼쪽입니다. 넘어가 버립니다. 이제는 라이온즈 파크의 박병호입니다.
홈런 한 방으로 라이온스 파크가 들썩들썩합니다.
와, 그렇네요.
그러니까 박병호 선수를 데려와서 바로 경기에 내보냈고 이런 모습을 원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